벳부 도착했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비 온다 그랬는데. 체크인 하기 전에 밥을 먹을 건데 밥 먹을 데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가는 길에 오토야 들렸다 가려고요.
사다오 大丈夫だね。
뭐예요? 오늘 묵을 호텔은 여기입니다. 풀장이 있어서 이쪽으로 했고, 여기는 아프리칸 사파리랑 그 키티랜드랑 엄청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 여기는 그랜드 메르큐르 벳부완 리조트 앤드 스파라는 곳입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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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호텔 도착했고 체크인 하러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엄청 넓네. <laughs> 똑바로 앉으세요. 옳지. 아이고. <laughs> 아유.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여기 이제 신발 벗고 올라갈 수 있는데 키티 코너에서 애들 노는 공간인가 봐요. 나중에 애들 데리고 오면 되겠다. 엘리베이터를 탁 내리니까 이렇게 바다가. 와, 멋있다. 이게 옛날에 다른 호텔이에요. 가지고 이런 복도 이런 데 보면 이제 세월이 느껴지죠. 카펫 이런 거는 새로 안 했나 봐요. 여기다. 오, 와, 다다미 방인데 이불은 깔아두셨고. 이게 옛날 그 리뉴얼 하기 전 그대로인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완전히 옛날 거 그대로 남겨뒀고, 제가 전날에 예약을 하고 와가지고 이 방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애들 있으니까 바닥에서 자면 좋으니까 이렇게 하고. 와, 이런 것도 진짜 옛날 그대로네. 여기서 샤워할 일 없으니까. 이거 온천이 잘 돼 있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제 옷 갈아입을까? 수영복 갈아입을까?
야야.
뭘 야다야. 아이고, 다 컸다, 우리 여기. 아이고, 아이고. 옷 갈아입을까요?
야야.
너 첨벙첨벙 하러 안 가?
야야.
갈 거지?
가기.
갈 거야, 안 갈 거야?
가가.
갈 거야? 옷 갈아입어?
야야.
<laughs> 옷 갈아입자. 하유가 틀었어? TV? 하유가 전원 켰어?
가.
오, 잘했네.
됐다.
<laughs>
엄마 됐다.
잘했어. 어. 지금은 이제 커피도 있고 차도 있고 소프트 드링크도 있고, 오, 와인도 있고 맥주도 있습니다. 아, 과자도 있고 안주거리, 쿠키랑 애들 먹으라고. 여기가 풀장이고 바닷가 바로 앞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애기 <laughs> 에이, 이리 가자. 빙수 코너가 있어. <laughs>
그냥 오빠도 잘한다, 언니랑 오빠도.
언니랑 오빠 잘해? 응.
이거 봐.
그래? 유주도 좀 이따 들어가자. 받은 빙수랑 주스랑 해서 먹고 있고요. <laughs> 너무 울어가지고 못 나올 줄 알았는데 어떻게 나왔습니다. 우리도 먹고 들어가자. 아직 시간 있어서 더 놀 수 있대. 잘 먹어. 제가 짐을 항상 오기 전에 당일날 부랴부랴 싸니까 이거를 사놓고 깜빡해가지고 안 들고 와가지고 여기서 매점에 샀거든요.
너무 잘해.
그러니까 딱 한 장 들었는데 275엔이에요. 진짜로 호텔 이런 데 오실 때는 기저귀랑 물놀이 할 거면 물놀이 하는 기저귀 꼭 드럭스토어 가서 사서 오세요. 드럭스토어 가면 4장 든 게 아마 400엔 정도 하거든요. 유주 어때? 어때?
할 수 있다고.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맞아. 안 돼, 이따가.
응, 지금 쉬고 있어요. 키티 한 마리가 쉬고 있어요. 아이고.
네. 응,
저녁에 라운지 하는데 지금 9시 반 정도 됐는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자리는 당연히 없고. 아유. <laughs> 맛있어? 키즈 코너. 애들 좋아하는 거. 라이스 피치.
졸려.
응?
바나나도.
그거? 버터야, 버터.
이거 하자.
이거 할까?
응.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응.
됐어? 응. 응. 이게 히레카츠.
응,
우동이랑 소.
응. なんと友達が今いるの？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죠. 낮에 들어가면 다 탈 것 같아. <laughs>
なぜバイバイするの？
바이바이.
なぜバイ？うん。
어? 언니 오나 언니.
이제,
응, 언니가 하유 아이스크림 사온대.
아니.
응.
<laughs> 어디에
<laughs> 응, 아이스크림 사온대.
응? <laughs>